할렐루야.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인사하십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자, 우리 주님 앞에 나오면은 걱정도 근심도 염려도 다 물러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걱정과 근심과 염려를 꽉 갖고 얼굴이 어두운 분들이 계시네요. 자, 다시 한번 얼굴을 활짝 펴시고 사랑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음, 우리 예수님은 좋은 말씀을 하실까요? 나쁜 말씀을 하실까요? 우리에게 좋은 말씀만 하실 겁니다. 그렇죠? 우리에게 양약이 되는 말씀을 하시고 진리만 말씀하시는 우리 예수님인 줄로 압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우리가 듣기에 달콤한 말도 있을 것이지만은 또 때로는 부담스러운 말씀도 있을 겁니다. 부담스러운 말씀일지라도 우리 예수님은 우리에게 약이 되니, 우리에게 필요하니 우리에게 주신 줄로 우리는 믿습니다. 오늘 또 주신 말씀이 여러분들이 어떻게 다가가든지 간에 아멘으로 받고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계속해서 경고를 날립니다. 경고를 날려요. 화 있을진저. 화 있다라는 말은 뭐예요? 저주를 받을진저. 저주받아라. 이렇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막 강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왜 그랬죠? 왜 그랬어요? 우리 예수님은? 예수님은 좋으신 분인데 왜 막 저주를 퍼부으신가요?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하시는 말씀, 반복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뭐 하는 사람들? 외식하는 자들, 외식하는 자들. 외식이 뭐예요? 겉과 속이 다르다라는 거지요. 하나님을 향한 순결한 마음은 사라져버리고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경건한 척하고 말하고 행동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속물들이 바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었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은 그 가증한 모습을 보고 저주를 퍼부으십니다. 우리는 시간 시간마다 우리의 내면을 돌아보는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번에는 맹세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눴죠. 예수님께서는요, 하나님을 향해서 맹세하라고 했어요? 하지 말라고 했어요? 너희들 맹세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향해서 맹세하지 말아라. 여기는 하나님이 안 계실 것 같으니 여기에서는 이렇게 해도 되겠지? 터무니없는 말씀. 하늘에도 계시고 땅에도 계시고 하나님은 어디도 계셔요. 성전에도 계시고 제단에도 계시고 가정에도 계시고 일터에도 계시고 내 안에도 계시고. 그러니 너희들 맹세하지 마.
헛맹세하지 마. 너희들이 감히 뭐라고 너희들이 맹세하는 존재라 생각하느냐. 오히려 하나님께서 맹세를 했지요. 내가 예수님을 통하여서, 내 아들 예수를 통하여서 너희를 구원해 주겠다. 이렇게 맹세해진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는 그저 엎드리고 오늘 또 믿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최선을 다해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열심히 이렇게 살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다짐하면서 열심히 살아가는 것밖에 없다라고 우리는 함께 말씀을 받았습니다. 이제 예수님의 경고 세 번째 말씀을 우리 함께 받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또 본문을 통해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저주를 하셔요. 저주의 이유는 뭐였냐면 오늘 말씀을 보니까 십일조와 정결 규례 때문에 그랬습니다. 여러분, 당시 바리새인들, 이 바리새인들의 모임이 있었거든요. 바리새인들의 형제단, 여기에 들어가기 하기 위해서는요, 서약을 해야 돼요. 굉장히 엄청난 모임이겠지요. 바리새인들의 형제단이니까 어떤 서약을 해야 되느냐? 십일조 정확하게 해야 돼. 물건을 팔 때도 십일조 해야 돼. 물건을 살 때도 십일조 해야 돼. 소득을 얻을 때도 십일조 해야 돼. 정확해야 돼. 이렇게 정확하게 서약을 해야지 바리새인들의 형제단에 들어갈 수 있어요. 또 하나 정결 규례에 대한 문제인데요. 십일조뿐만이 아니라 너희들은 깨끗하게 살아야 돼. 예를 들어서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어. 정결 규례에 위배된 이야기예요. 그러면 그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 더러운 더러운 짓은 그저 몸 파는 사람들과 똑같이 행동하는 사람들이다. 그러니 너희들 절대 우리 형제단 안에 들어올 수 없어. 그러니 너희들 정결규례 정확하게 지켜야 돼. 그래야지만 우리 형제단 안에 들어올 수 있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가만히 우리 생각을 해봅시다. 하나님께서는 십일조 하라고 했지요. 정결규례도 지키라고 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이 말씀을 정확하게 지키려고 그렇게 노력하고 있는데 그들은 지금 잘못된 행동을 하는 겁니까? 잘못된 행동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하시잖아요, 지금. 예수님은요, 그들이 하는 십일조, 그들이 하는 정결 규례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두 가지를 완전히 쳐버리셔요, 지금. 먼저 그들에게 왜 저주를 하셨는가? 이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뭐 한다고요? 속셈이 틀려 지금. 자, 그러면서 너희가 박하와 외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드리되. 박하는 뭘까요? 향료예요, 향료.
회향은, 회향은 음식에 넣는 이것도 향신료입니다. 근채는 미나리 같은 식물이에요. 아주 작은 거죠. 이 작은 것까지 정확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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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십일조 드리는 이들이 누구라고요? 바리새인들이에요. 작은 것까지 정확하게 하나님께 드리는 거. 그러면 이거 잘못된 거예요? 잘하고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정확하게 순종하려고 하니 잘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이들이 하는 십일조의 모습을 보고 저주를 퍼부으셔요. 우리 예수님이 책망하신 이유가 있어요. 그 다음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율법에서 십일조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일 겁니다. 그러나 율법에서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게 있는데 그게 뭐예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이다. 이건요, 이건 그들이 버려버렸다라는 겁니다. 이 말은 뭐예요? 정의라는 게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판단하고 행동하며 살아가는 삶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긍휼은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 것 같이, 나 같은 거 사랑한 것 같이 이웃 사랑하고 품고 살아가는 그런 마음이지요. 믿음은요, 하나님을 향한 거짓 없는, 계속해 또 이야기했던 순수함, 외식 없는 깨끗한 그 믿음의 신앙을 이야기하는 거죠. 이것은 싹 다 버려버렸다. 예수님이 보시기에 그들을 보니까 정의롭지도 못하고 사랑도 긍휼도 없고 믿음, 신앙은 다 버렸어요. 중요한 것은 싹 다 버려버리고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아니하는 십일조 내는 거, 뭐 중요한 일은 뭐 중요하지 않는 일은 아니겠지요. 거기에는 목을 맨다라는 겁니다. 목을 매요. 이건 일종의 신념이에요. 신념. 자기들의 형제단 무리, 이 바리새인들의 무리에 들어가기 위한 법적인 신념. 나는 이런 사람이야. 이런 그룹에 있어. 거기에 들어가니까 어떻게 돼요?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과 사랑을 받아요. 높임을 받아요. 그러니까 십일조에 대한 신념은 있고 정결 규례에 대한 신념은 있는데 마음에서 진심으로 나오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 말씀을 잘 지키려고 하는 그 마음의 노력, 순수한 마음, 사람을 향한 자비와 인정과 사랑은 싹 다 버려버렸어. 늘 지적질하죠. 너희들은 왜 이렇게 사랑 없는 말, 찌르는 말, 이것들로 가득했던 게 바로 그들이었어요. 여러분, 율법에서 가장 중요한 계명이 뭐예요?
시작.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걸 버려버렸다라는 거예요. 신념은 빠져서 살아가는데 사랑에는 빠져요, 안 빠져요? 안 빠져. 사랑에는 빠질 생각이 없어. 이게 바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모습이었다라는 거죠. 그 모습, 그 태도를 지금 예수님은 책망하시는 겁니다. 신념은 있는데 사랑이 없는 이들, 이들을 향하여서 우리 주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셔요. 그들이 갖고 있는 특징이 있는데 그게 뭐냐? 이십사 절의 말씀 시작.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그들을 보고 맹인된 인도자라고요. 얼마나 똑똑한 사람이에요. 얼마나 엘리트 집단들이에요. 그런데 맹인된 인도자들이라 우리 예수님께서는 말을 해요. 십일조도 다 드리고 물건 산 것에 대한 것, 판 것에 대한 것, 거기에 대한 것들은 다 드리고 그렇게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것 같은데 그들을 보고 맹인이라고 우리 주님께서는 말합니다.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하루살이와 낙타를 지금 이렇게 쫙 이렇게 나타나 있는데 하루살이, 낙타, 성경에서는 다 부정한 것들이에요. 하루살이도 부정한 건축, 낙타도 부정한 동물. 여러분, 그러니까 하루살이 먹을 수 있어요, 없어요? 먹으면 안 돼요. 낙타는요? 낙타도 먹으면 안 돼요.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이요, 포도주를 담그다가 포도주를 담그면 어떻게 돼요? 막 뭔가 날아다니죠. 하루살이들이 날아다니고 빠지잖아요. 빠져가지고 이 하루살이가 들어갔는데 이거 잘못해가지고 먹으면 어떻게 돼요? 부정한 거 먹었으니까 내가 어떻게 된 거죠? 부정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하는 거예요? 채 걸러서 한 번 더 먹어요. 그들은. 참 대단하죠. 예. 그런데 낙타는 천배 만배 더 크잖아요. 근데 어떻게 한대요? 그냥 꿀꺽 삼켜버려요. 예수님께서 지금 이거 비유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뭘 빗대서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 이것까지 정확하게 드리려고 했던 것. 그들이 그렇게 중요하게 여겼던 십일조 문제, 정결구례 문제는 뭐 같은 거죠? 예수님 보기에 하루살이 같은 거야. 하루살이 같은 거야. 진짜 작은 거라는 겁니다. 이 작은 것에는 목을 매면서 낙타같이 큰 것은 어때요? 꿀꺽. 이 큰 것은 뭐죠? 뭐예요? 정의와 긍휼과 믿음. 그러니까 율법의 가장 큰 게 뭐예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은 버려버려요.
말도 안 되죠? 예. 그들의 모습이래요. 그들의 모습. 혹시 우리는 그러고 있지 않은가요? 이어지는 예수님의 저주를 한번 봐볼까요? 역시 정결 규례에 대한 선언을 합니다. 이십오 절의 말씀 시작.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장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정결 규례에 따르면 대접은 깨끗해야 돼요? 추해야 돼요? 깨끗해야 되죠. 그런데 늘 겉만 깨끗이 해놓고 안에는 어때요? 더러워. 안에는 깨끗하지 않아. 그러면 되겠느냐? 한번 여러분 고개를 한번 들어보실까요? 예. 조금 전에 인사하니까 옆에 분들 예쁘든가요? 안 예쁘든가요? 멋지든가요? 안 멋지든가요? 예. 거짓말로 말하지 마시고 진짜 그래요? 정말로 저도 보니까 여러분들이 사랑스럽습니다. 착해 보입니다. 예뻐 보입니다. 예. 그런데 여러분들의 마음은 제가 안 보여요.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떤지 몰라요. 겉모습은 너무너무 예뻐 보이셔요. 최고이십니다. 옆에 분들 하트 한번 날려주세요. <laughs> 아. 여러분, 겉모습은 우리가 잘 꾸밀 수 있어요. 근데 우리 내면 청소하는 거, 이거 힘들죠? 힘들죠? 이거 잘 청소해야 되는데 이거 잘 되고 계셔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서 늘 노력하십시다. 내 내면을 깨끗할 수 있도록, 속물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늘 내 내면을 청소하는 지혜로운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꾸 남들 비판하지 마시고 왜 이렇게 했어, 왜 이렇게 했어 비판하지 말고 내 내면을 깨끗하게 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잖아요. 이십육 절입니다. 시작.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희들 겉만 깨끗하게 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뭘 깨끗해야지 겉도 깨끗해진다? 안이 깨끗해야지 겉도 깨끗해져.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해요. 지금 이 말씀의 맥락에서 깨끗함의 기준은 뭐예요? 십일조 했어 안 했어? 정결규례 지켰어 안 지켰어? 교회 봉사 했어 안 했어? 새벽 예배 나왔어 안 나왔어?
이게 아니고, 이게 아니고, 주정헌금 했어 안 했어? 이게 아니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이웃을 사랑하고 있는가? 상대편에서 이해하려고 하는가? 이걸 지금 우리 주님께서는 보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남들 볼 필요가 없이 얼마나 나 자신이, 나 자신이 정의, 하나님의 말씀의 틀 안에서 내가 세워지려고 노력하고 있는가? 나를 봐야 돼. 얼마나 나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했듯이 내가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고 품어주고 안아주고 이해하려고 하는가? 이걸 보는 거예요. 얼마나 나는 하나님 앞에 신실하고 올곧게 살아가려고 노력하는가? 정의와 이 긍휼과 이 믿음이 우리에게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잘 믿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 형제 자매들이 있어요. 때로는 안 맞는 분들도 계시지요? <laughs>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짝지어줬어요. 하나로. 품어주고 안아주고 위해주고 위로해주고. 우리 동산 식구들 우리 하나님께서 짜매주셨죠? 기도해주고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함께 손잡으려고 노력하고. 너희들 하루살이는 걸러내면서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은 왜, 왜 안 지켜? 왜 안 지켜? 세 번째 예수님의 저주를 봅니다. 이십칠 절 시작. 유대인들이 무덤에 하얀 회를 칠하죠. 화려한 회를 칠해요. 왜 그렇죠? 그 무덤 속에는 뭐가 있나요? 썩은 시체가 있어요. 지저분한 것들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그걸 모르고 그냥 지나가는 사람들이 밟으면 부정해지니까 표식을 해놔요. 표식을 해놓을 때 그래도 될 수 있으면 깔끔하게 예쁘게 이렇게 회를 깨끗하게 칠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회칠한 무덤을 조금 긁어내면 어때요? 거기서 뭐가 나와요? 썩은 시체가 나온다라는 거. 썩은 것에는 뭐가 있죠? 벌레 구더기가 있어요. 냄새는 또 얼마나 많이 날까요? 여러분, 십일조, 소득의 십일조도 드리고 구입하는 것에 십일조도 드리고 정결규례도 다 잘 지키고 있는 그 바리새인들, 그들의 속을 조금 좀 긁어내면 그 안에 뭐가 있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추하고 냄새나고 벌레가 가득한 구더기 같은 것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그거 지적하는 것이지요. 그러면 여러분, 이천 년들 그들 바라보지 말고 항상 이 말씀이 내 말씀이 돼야 되잖아요. 목사의 말씀이 돼야 되고 장로님들의 말씀이 돼야 되고 우리 성도님들의 말씀이 돼야 되잖아요. 우리 냄새 안 나요? 냄새 안 나요? 목사인 저는 냄새 안 날까요? 저는 목양실에서 예배 올라오기 전에 꼭 하는 게 있어요. 혹시라도 냄새 풍길까 봐 입 팍 헹굽니다. 혹시라도 내 몸에서 냄새 날까 봐 향수도 뿌려요. 냄새 나는 것은 이렇게 우리가 가릴 수 있는데 겉으로, 안에서 냄새 나는 것은 어떻게 하죠? 어떻게 할까요? 내 입만 열면 추한 말들이 막 나와. 내 입만 열면 비방의 말들이 나와. 사랑 없는 말, 맞는 말은 한 것 같은데 거기에 사랑이 없어. 나는 옳고 너는 틀렸어 하는 자기 확신에 빠진 말들도 많이 하죠. 자기 의로 가득한 말들로 그래 너 잘났다 너 혼자 해라 그래 버리잖아요 우리. 이런 거 어떻게 없어지게 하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주시죠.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사람은 겉을 볼 수밖에 없어요. 겉으로 옳게 꾸미려고 우리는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뭘 봐요? 안을 보셔요. 마음을 보십니다. 본문 이십삼 절에 보면 마지막 부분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시작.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하리라. 이렇게 했는데 이것도는 뭐예요? 십일조 하는 거, 정결규례 하는 거. 이거 지금 하지 말라는 소리 아니야. 이것도 잘해야지, 잘해야지. 이거 중요한 거지. 그런데 정말로 정말로 중요한 거, 너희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거 버리면 되겠느냐?
정의와 긍휼과 믿음, 이것도 잘 지켜야 되는 것 아니겠느냐. 우리 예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들이 교회 앞에 나왔습니다. 주님 앞에 나왔어요. 나와가지고 주정의 물도 준비하고 감사의 물도 준비하고 십일조도 준비하고 올려드려요. 그런데 내 형제 자매들 보기에 사랑 없고 냉랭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런 마음으로 이 자리에 있다라면 하나님이 기뻐하셔요? 이거 말하는 거잖아요. 이거. 이거잖아요. 형제는 사랑하지 않으면서 십일조 낸들, 봉사한들, 그저 바리새인의 형제단에 들어가기 위한 종교적인 의무를 행하기 위한 그런 모습으로 행위라도 내가 있다라면 우리가 깨져야지요. 깨져야지요. 지금 이런 태도를 우리 주님께서 감찰하시겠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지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예배가 될까요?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우리 말씀 한번 볼까요? 에베소서 오 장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여러분, 물과 말씀은 동일해요. 여기서 말하는 게 물로 사람을 깨끗하게 씻죠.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을 깨끗하게 씻어요. 할렐루야. 그러니 물로 씻어서 깨끗하게 되듯이 말씀만이 우리의 영혼을 어떻게 해주는 거예요? 깨끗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 영혼을 울려야 돼요. 가끔씩 어떤 분이 저한테 이야기를 해요. 목사님, 오늘 말씀으로 제가 깨졌습니다. 울려야 돼요. 울려야 돼요. 도전이 돼야 되고 내 마음을 막 뒤집어 줘야 돼요. 뒤집어져야 돼요. 이 말씀만이 나를 깨끗하게 해준다라는 거예요. 거룩하게 하시고 그 다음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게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말씀이 나에게 임하면요, 내 안이 무덤같이 추하고 더럽고 벌레 가득하고 시체가 있고 냄새가 가득할지라도 말씀이 내게 임하면 어떻게 돼요? 이 추한 것들이 씻겨져, 씻겨진다라는 거예요. 씻겨져. 그래서 영광스러운 성도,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여러분, 우리가 내 안에 말씀이 임하면 그렇게 세워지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 이십팔 절 말씀. 이십팔 절 시작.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구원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지금 무슨 이야기가 나와요? 남편에게 아내를 이렇게 사랑해야 된다. 이게 연결이 된가요? 이천 년 전 아내라는 존재는 어떤 존재였죠? 예, 그죠? 내 아이 낳아주는 존재예요. 나에게 아들 주는 존재. 가문을 이어가기 위하여서 애 키우는 건 누가 키워요? 유모가 키워요. 그죠? 아내는 아이 생산. 이게 여인들, 아내들의 몫이었어요. <clears throat> 아들 하나 낳으면요, 이제 그 아내는 효용 가치가 끝나요. 아들 못 낳으면 어떻게 돼요? 쫓아내도 그냥 쫓겨가는 거예요. 그냥 보내버리면 돼요. 아무도 말할 수가 없어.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을 그가 만났어요. 예수님을 믿게 됐어요. 예수님을 믿고 그 마음속에, 그 영혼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내 영혼이 취했는데 이제 깨끗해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나타나는 현상이 뭘까요? 우리 주님을 만나면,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아, 십일조 내 것 아니구나. 하나님께 드려야지. 원 단위까지 맞춰서 다 드려야지. 이렇게 하는 것 중요하지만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렇게도 할 수 있지만, 내 영혼이 깨끗해질 때, 내 마음이 깨끗하게 청소해질 때 가치 없어 보였던 그때 당시에 그 아내가 어떻게 보이는 거예요? 사랑스러워 보이는 거예요. 그때 아무런 가치가 없었어. 그런데 안쓰러워 보이는 거예요. 애기 못 낳는다고 아이 못 낳는다고 그렇게 구박하고 다 쫓아버리라고 했는데 그때 아내가 안쓰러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저 말이 나온 거예요. 저 말씀이. 여러분, 교회 안에 안 맞는 사람이 있어요? 내 영혼이 깨끗해질 때, 남이 아니라 내 영혼이 깨끗해질 때 그가 안쓰럽고 사랑스러워 보이고 내가 그 사람 보는 시선이 달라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율법의 목표가 그거입니다. 이렇게 변화하는 것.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먼저 남편들에게 묻습니다. 대답하셔요. 아내를 자신과 같이 사랑하십니까? 예, 세 사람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이제 아내에게 묻습니다.
남편을 나 자신과 같이 사랑하십니까? 아이고, 역시 여성들이 남편을 더 사랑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잊지 마십시다. 내 안에 추하고 더러운 구더기가 치워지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임하여서 그게 치워지면, 썩은 것이, 냄새나는 것이 치워지면 내 아내가 예뻐요, 안 예뻐요? 예뻐 죽겠어. 내 남편은요, 멋져. <laughs> 할렐루야. 예. <laughs> 우리 공부하는 자녀들 왜 이렇게 너 안 하냐고, 응? 그렇게 해서 못 될라냐고. 그런데 가만히 또 쳐다보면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지는 지 나름대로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안쓰러워 죽겠어. 그저 기도해주고 축복해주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신념 붙들지 마세요. 신념. 신념에 빠지면 안 돼요. 어디에 빠져야 된다? 사랑에 빠지십시다. 할렐루야. 사랑에 빠지십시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 빠지고 이웃을 사랑하는 데 빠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땅에 내가 머무는 그곳에 하나님의 아름다운 나라가 넓게 넓게 펼쳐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듯 나도 하나님 사랑하고 나도 이웃을 사랑하는 것, 내 삶의 목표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